영이잖아. 그런데 얘가 삼 차식이야. 이 삼 차식. 이 삼 차식에서 중근을 갖는다라는 건 뭐냐? 근이 어차피 삼 차면 근이 세 개가 나와야 돼. 그지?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중근이라는 것은 뭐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세 개의 근 중에 두 개가 같은 근일 때 이걸 우리는 삼 차식에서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기 써보세요. 문제에다가. 중근이라는 것은 이런 꼴을 얘기해. 이런 꼴. 그지? 그런데 여기에서 계수를, 계수를 썼더니 이게 인수분해가 돼버리네. 얘가 봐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의 x 플러스 이 케이잖아. 얘가 영이잖아. x에다 일 집어넣어봐. 영이 되냐 안 되냐? 되지? 다시 얘기하면 x가 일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거야. 일로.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를 전개해봐. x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케이의 x 플러스 이 케이잖아. 자, 우리가 인수분해할 때 여러 문자가 있을 때에는 각 문자의 최고차수를 구했지. x는 삼 차야. k는 일 차잖아. 그래서 문자 최고차수가 다를 때는 낮은 차수로 정리하랬어. 그래서 k로 정리를 해줘야 돼. 여기서 동류항이 이 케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를 묶었어. 그랬더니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알 수 있죠. 여기에서 x를 묶어봐. x를 묶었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다시 얘기하면 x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가 있는 게 눈에 보이잖아. 이렇게. 그지? 여기에서 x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죠? 앞에 뭐야? 마이너스 이 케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공통인수 묶어봐. 어떻게 되니? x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얘 전개시켜줘야겠지. x의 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자, 근이 나왔어. 근이 인수분해가 됐어. 여기다 한번 써보자. 여기다. 자, 뭐라고? x 마이너스 일. 뭐야? x의 제곱 플러스 x. x의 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야. 마이너스 이 케이. 얘가 영이 돼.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중근이 되는 것을 너희들이 판단을 해야 돼. 그 경우의 수를. 다시 얘기하면 x 마이너스 일이 중근일 수도 있어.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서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이 하나가 더 있는 거야. 이렇게. x 마이너스 일이. 이 첫 번째. 그럼 x 마이너스 일이 하나가 있다라는 것은 뭔 얘기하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이 중근이 갖는다 이 말이야. 이게 첫 번째의 경우야. 두 번째는 뭐냐? x 마이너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제곱이 아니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빼고 알파의 제곱이 나오는 게 두 번째의 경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두 번째. 이런 두 가지 경우로 따져줘야 돼. 이 경우의 수를. 이 문제는 푸는 방법이 좀 특이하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둬. 여기다도 써놓으세요. 유형. 푸는 방법 꼭 기억해둬야 돼. 푸는 방법. 이 방법 외에는 없어, 이거. 이 방법 외에는. 자, 그럼 첫 번째인 경우와 두 번째인 경우로 나눠서 계산하랬잖아. 그지? 첫 번째인 경우는 얘가 뭐로 나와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첫 번째인 경우는 뭐라고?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케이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그래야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중근이 하나가 나오는 거야. 얘는 달라도. 얘는 일이 아니어야 되겠지. 그지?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어줘. 이를 집어넣으면 일, x에다 일 넣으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영이니까 k값이 여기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인 경우에 k값이 이렇게 나와. 첫 번째인 경우에. 자, 두 번째인 경우는 뭐냐? 두 번째인 경우는 여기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완전 제곱식. 두 번째인 경우는. 다시 얘기하면 뭐가 돼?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케이가 완전 제곱이 돼야 돼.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일이 아니어야 돼. 일이 아니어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제곱이. 그럼 여기에서 완전 제곱이 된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중근이라는 거지. 그지? 중근이라는 거야. 중근은 뭐야? 판별식 d가 영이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d가 영인 거를 이용해서 k값을 찾아줘야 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그럼 k값이 몇이냐? 일 플러스 팔 케이잖아. 그지? 그래서 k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 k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k값이 두 개가 나온다. 문제 좀 어렵지? 어? 한 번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요점 정리하겠어요. 자, 삼 차식에서 중근을 갖는다. 이 말은 뭔 말이라고? 삼 차식에서 중근을 갖는다라는 것은 어떤 세 개에서 같은 근이 이렇게 있다. 오케이? 다시 얘기하면 얘를 인수분해를 했어. 첫 번째, 인수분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잖아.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완전 제곱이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게 첫 번째야.
두 번째는 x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놔두고 뒤에서 완전 제곱이 되는 거였다. 이게 두 번째 경우. 이렇게 나눠서 판단해야 한다. 첫 번째는 얘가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일을 좌우측 대입해버리면 k값이 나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얘가 완전 제곱이 되기 때문에 완전 제곱이라는 건 뭐야? 완전 제곱이라는 건 중근 판별식 b는 영이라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 b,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이다 해가지고 k값을 이렇게 찾는다 이거지. 첫 번째, 두 번째 경우 따질 줄 알아야 돼요.